네 시 십팔 분.
예, 오늘 뭐, 아, 저희가 뭐 보통 새벽 두 시에 또 이, 출발하고 그랬잖아요. 저희 오늘 새벽 네 시 이십 분, 예, 인천공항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말이 그래가지고 빨리 가셔야 된다.
아, 예, 알겠습니다.
막 한다 얘기 뭐 그런 게 중요한 거 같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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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떤 차 타면 됩니까?
원하시는
뭐, 어.
이걸로 보여요? 얼굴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이죠?
요거는 몇 시간쯤,
요거는 일단 첫 스팟까지 이제 가는데 한 삼십 분 정도.
아, 아,
예. 몇 시간 타요, 거기서는?
어, 일단 요 투어 자체로 지금 네 시 이십 분 정도 해가지고 해 뜨는 거랑 뭐랑 하고 하면은 보통은 이제 여행객분들 기준으로 이제 뭐 아홉 시, 열 시 정도에 이제 종료가 되는 일정이고요.
예. 어.
그 해 뜨는 것만 이제 보시는 게 아니라 뭐 용과 농장이라던가 그런
예.
음,
곳들을 하- 이렇게 들리시면서 좀 사진도 찍고 그러신 다음에 이제
음,
음.
복귀하시는 원래 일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첫 번째 스팟이 이제 해를 뜨는 걸 보러 가는 스팟이에요.
아.
왜 이렇게 말을 잘해요?
<laughs>
내 말 잘하는 것 같아! 야, 화이팅!
아, 그,
우리 신 영감께서 야, 노래
하늘 아래. 자, 남규가 한번 해봐봐.
너무 좋죠. 근데 여기는 진짜로 어, 좀 살기 좋은 동네 같아. 아직까지는.
조용하고 한적하고, 네.
맞죠? 나타나는 사람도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네, 엄청 많죠.
와, 여행객들 많이 있고 들어오고.
네.
지금 아예 여기 유럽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네요.
여기는 유럽 사람들이 좀 많고요.
예.
아직은 한국 그런 관광 여행 시장에 이런 그런 아직 손이 많이 닿지 않아서, 네.
아, 닿지 않아서 맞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사람들 들어오기 시작하면 어마어마하겠다, 여기도.
네.
금방.
그러면 여기 지금, 지금 가는 데가 설명을 잠깐 해주시면 그 저거예요?
네. 네네.
그 사막이 원래부터 있었던 거예요?
네.
아니면
이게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사막이라기보다 이제 모래 언덕 사구라고 보시면 돼요.
모래 언덕이요? 아.
이제 모래 모래 언덕이 이제 모래가 계속 이제 날리면서 그게 이제 축적이 돼서 이게 이제 언덕처럼 크게 쌓였는데 이제 그게 규모가 좀 크다 보니까 이제 사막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요.
아. 아. 사막이라고 하는 거구나.
두 군데에 이제 그 스팟이 있는데 지금 가는 곳은 하얀 모래가 이제 되어 있는 white sand dune이라고 하는 지역이고요.
네. 하얀 모래. 어.
이제 한 군데 더 있는 게 조금 이제 빨간색 모래가 좀 빨간 빛을 띠는 red sand dune이라고 두 군데가 있어요.
어. 진짜 자연산, 자연 모래예요?
네.
와, 신기하네.
바다 근처에 있다 보니까 모래들이 이제 날리면서 그게 이제 축적되면서 이제 형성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어, 많이 올라간다, 진짜.
다 같은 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도 많이, 슬슬 이제 많이 올 것 같아.
지금 이제 이십사 년에 그래서 아마 인기 휴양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확실히 많아졌죠? <laughs> 피곤하시나 봐요? 말씀이 없으시네요, 이제.
뭐 하나의 꽂혀있어. Thank you. 쌀쌀하다.
예.
근데 쌀쌀은 하네요. 다음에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위에 입을 거 가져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시원, 시원한 걸 넘어서 좀 쌀쌀해.
쌀쌀하죠?
티켓 가지고 계시, 가시.
예, 있습니다.
요게 올라가서 다음 스팟 가실 때 보여주고 타셔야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잘해라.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네.
먼저 출발하시는 분 탑승하시면 됩니다.
가세요. 이거 여기다 좀 놔.
나도.
다녀왔습니다. 와, 앞에 넓다.
참 놀이를 만드는 것도 다양하게 만드네요.
어때? 기분 어때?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맞아, 하는 것 같아. 예, 화이팅! 호강스 아니야! 무이네 화이팅! 아! 아! 와, 어마어마한데요? 진짜 어마어마하세요. 와! 와! 와, 진짜 어마어마한데요? 야.
어, 걸어가는 분들도 계시네. 사람들 있는데, 어, 저는 슬슬 마스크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아.
Oh, sorry.
That's okay.
What?
<laughs> Okay.
Oh, it's okay. <laughs>
자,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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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Oh, you want to selfie? Okay. Why do? Oh, you want a selfie?
야,
Okay.
왜 이렇게 많아, 남자들이. One, two.
어.
Where are you from?
Um, the Netherlands.
네덜란드.
Netherlands. Wow. Beautiful country.
대화 끝.
Wow 하고 끝난 거예요, 형? Wow.
뭐 더 이상 무슨 얘기를 해요. 남자가 다섯 명인데. <laughs> 이 뒤에 분이, 이 뒤에 분이 사진 찍으려고 그러다가 저 한 여덟 대 팼어요.
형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사진에 집중하느라고 무릎으로 패고 이걸로 패고.
네.
그래서 제가 장난으로 사진 찍은 거예요.
네.
여기서 남규가 빨개 벗고 저기서 뛰어온대요.
아,
공연을 바꿔보겠대요.
어마어마하네.
형님, 이게 사막이 바람에 의해서 모래가 옆으로 불면서 이게 쌓인 사막이래요.
어.
뭐라는 거예요? 졸리세요? 형님, 만져보세요. 와.
남규야, 맛있네?
예. 봐보세요. 와, 이 봐봐요. 싹.
모래시계 같아.
예. 엄청 적어요. 아, 형님, 점점 저거 하네요.
뭘 점점 저래.
진짜 형님, 이렇게 해가 올라와요? 올라올 것 같지 않은데.
오늘 안 올라올 것 같은데?
맞죠? 해가 안 올라올 것 같지?
이게 끝일 것 같은데?
해가 안 올라올 것 같지?
<laughs> 저한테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laughs> 저기 보시면 분홍 색깔 하늘도 있습니다.
어, 분홍 하늘도 있대요. 분홍 하늘이다. Pink sky.
다 뜬 거 같죠?
It's finished?
네, 끝, 끝 쓴 것 같습니다.
It's finished?
No, not finished, I think.
Oh, oh my God.
Almost.
<laughs>
형님, 이동하신답니다. 이제 끝난 겁니다.
진짜로?
네.
진짜로? 정말이요?
구름이 껴가지고 안 나왔나 봐요.
Kindness. <laughs> Bye.
저희 이제 해, 오늘은 구름이 좀 껴가지고
뭐 그렇죠.
와, 대박. 지금 하늘을 보시면 분홍색 하늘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뭐 그렇죠. 저희 성북동 사는데 성북동에서 아침에 애들 보낼 때 하느라고 똑같은데요?
아, 오늘 특별하게 좀 더 핑크핑크한 하늘을 준비했고요. 저 이제 에이티비를 타시고 이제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spot으로 갔다가 이제 저기서 호수 앞으로 한번 이동해서 보시고 이제 복귀하시는 요런 코스입니다.
두 번째 spot은 뭐예요?
아까 받으셨던 티켓, 네, 티켓 보여, 이제,
네네.
표정이 또 불안한데?
아무거나 타면 되는 거예요?
네.
아.
가실까요?
네.
너 티켓 어디 있어?
제 탈, 탈 것만 알려주세요.
아, 씨.
앞으로, 앞으로.
티켓이 날아간 것 같아.
어?
티켓이 날아간 것 같아.
티켓?
응.
가방이.
아, 그거 오다 날아갔다. 오토바이에서.
요게 올라가서 다음 spot 가실 때 보여주고 타셔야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잘해라.
예, 알겠습니다.
일단 요거를 들고 타고 가세요. 제가 알아서 해결해서 넘어갈게요.
어떡해.
아, 요거 두 분, 두 분이서 타고 가시고, 두 분이서 타고 가시고, 배우님 기다리실 것 같아가지고.
우리, 우리 기, 예.
아, 좋다.
죽어!
오, thank you. 형님, 남규가 티켓 잃어버려가지고 어. 황 팀장 거 갖고 왔는데 황 팀장 또 걸어가야 된대요.
완마!
정말 한결같죠?
죄송합니다, 형님.
넌 진짜 맞아야 되겠구나.
아니, 형님. 형님 준 줄 알았어요, 아까 전에.